같이 하자, 같이.
오, 이 새끼 잘한다. 아! 네온 30. 와, 얘 잘한다.
나이스.
실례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야, 메. 됐어.
나이스.
아하!
걱정 마.
나이스.
내가 처치했어.
대충 미안해요, 나 레이즈.
장난도 너를
하나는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어디야? 세이지 어디야?
몰라 이거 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의문문 처치.
오, 이 자식. 이 자식.
요요요.
야, 이 새끼들 깜.
아, 또
에이.
앞쪽을 정찰한다.
잘가.
나이스.
알아볼까?
아, 이거 지진다.
오, 살려줘! 수고해! 와, 야, 나, 뭐야, 얘! 들어왔어.
뭐야 저거.
뭐야, 얘. 와, 템포 지리네?
이제 어떻게 옮겨?
그러니까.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아.
아니, 아니, 지랄.
남았습니다.
아, 나다리가 막.
그 레이즈 언제 왔어? 에이. 뭐야, 이거 무슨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 레이즈. 저거 못 잡았다.
아빠가 되겠냐?
소바도 개피. 아,
소바 73.
앞쪽을 정찰한다.
소바, 소바.
소바 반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아, 씨야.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몰라, 하나 몰라.
얘 개피야, 얘 개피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저거 2층에서 잡은 거 같아.
드론 출격.
나이스.
여기다.
공수자식이다! 씨발!
아, 한참 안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에이.
여기 조심해.
에이, 에이.
파티는 끝났.
못 오겠다. 드론?
나
드론 간다.
오른쪽 지금 못 봐요, 드론 사이즈.
오케이.
김병호, 나 헤븐 쪽으로 갈게.
얘 다 같이 있구나.
다 같이 여기까지 있자.
아, 조심.
아, 이거 안.
아, 아이고.
와.
이게 내 세상이야.
아, 저 바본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기다리죠? 저 음파 3초.
가져갈게.
이거 몰라?
앞쪽 정찰 중.
나이스.
바로 앞에?
이거 뭐가 소리야?
시야 왜곡.
아, 야, 세이지 140. 세이지 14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피, 개피, 승현아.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아, 알겠다.
아, 아, 아이고.
아, 진짜. 너무 아래 있어.
여기야.
나이스.
우와, 나.
아, 핑 치고 봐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여기야.
이거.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야.
죽음은 냉정한 거야. 재장전 중.
나이스.
파티는 끝났어.
시야 확보 중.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A의 스파이크다.
어이, 나 열받았거든.
야, 이거 어떻게 떨어져? 피자, 피자. 둘 다. 140. 아, 진짜!
30초 남았습니다.
둘 다, 둘 다. 음파이 떠승이나? 제발.
스파이크 설치.
앞쪽 정찰 중.
개피야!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재웠다.
나이스!
오.
내가 둘 잡았다, 승현아. 씨발. 둘 잡고 140 박았어.
나이스. 너무 좋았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시야 차단.
2층, 2층, 2층.
잘자.
2층 사자.
재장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뒤 몰라요, 뒤 몰라요.
뭐야, 왜 공격.
시야를 훔쳐주지. 은폐, 은폐.
오케이, 좋아.
잘 안 보일 거야.
알았어. 연막 조심해. 거의 아마 있어. 하나 있어.
아샤
중앙에서 적 발견. 딱. 저런. 재장전.
하나, 둘 다, 둘 다.
연판 하나요?
앞쪽을 정찰한다.
둘 다.
짝다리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짝다리, 짝다리, 짝다리.
날아볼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시야를 훔치겠어.
아, 퍼킹 트레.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잡아, 잡아, 잡아.
아,
아군
재장전 중.
앞쪽 정찰.
와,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처치.
무결점 플레이.
재장전 중.
아,
딱 재장전 중. 완료.
날아볼까?
혹시 모르니까.
그 앞에 안 봐도 돼, 승현아. 그 뒤가 문제인 것 같아. 아, 세지고. 아, 세지. 어, 있네.
시야 확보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격 화살.
오,
시야를 훔치겠어.
애들 저 빨라.
어, 이게 돼야. 어, 좀 너무한데, 저거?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우와, 씨, 깜짝이야.
오. 제발, 승현아!
멍청하긴.
하나 더.
어디 봐, 이 새끼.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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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해줘, 제발.
오오오.
이거 오히려 좋다.
씨발, 오히려 나쁘지 않아.
올라가.
아니, 아니, 안 하고 있어.
나이스. 오히려 좋다, 저거.
가자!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처치.
이제 얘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역시야 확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괜찮은 최후였다.
와, 이거 진짜 어디.
A가 안 좋아.
30초 남았습니다.
가자!
우와.
우리 할머니가 잘난 체하지 말라 했다.
수가라!
이거지?
사랑한다!
하지.
나이스.
그냥 백사 궁 써버릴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세. 다음.
아, 나이스. 얘 못 살린다.
아이고, 화살 못 보세요.
시야 차단.
됐어, 됐어. 나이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제발 나가지 마. 제발
헤이.
아, 근데 이거
나가지 마. 나 무서워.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살리면 다 들어가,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반, 반편.
나이스, 라스트. 어어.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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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세계가 분리된다.
이 새끼 못해.
너가 뭘 할 수 있지?
그치. 그게 좋지. 챔버 잘 봤다.
시야 확보 중.
설마. 그냥 그나마 시티 쪽으로 한 거 같아.
어?
나이스!
제대로 보여줬지.
공격팀 승리.
오늘 우린 죽지 않는다.
고생했어요.
아, 이걸 이겼다, 씨발.
고바형 캐리 좋았다.
너가 타입.
고맙습니다. 오.